이천이십이 년 노인보건복지의 다섯 가지 미래 방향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이 년 노인복지 보건 사업에 대한 주요 사업 그리고 현황을 통해서 누가 수혜자가 되고 어떤 사업 구성으로 예산이 편성되는지를 살펴봅니다. 이를 통해서 미래 노인에게 주어질 보건복지의 방향 키워드 다섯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보건복지부는 매년 노인보건복지 사업 안내라는 책자를 내는데요. 두 권으로 굉장히 방대한 보고서를 내고 있습니다. 그 안의 내용을 보면 노인보건복지 사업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먼저 노인요양이라는 것, 그리고 치매에 대한 것, 그리고 건강보장에 대한 것, 이런 것들이 주요 사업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시니어들, 특히 어르신들의 입장에서는요, 치매 안심센터 들어보셨고 노인 실명에 대한 것, 무릎 인공관절, 또 임플란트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것들에 대한 사업, 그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노인 보건복지 사업이라는 것의 또 다른 영역으로는 노인 사회활동, 주로 일자리, 뭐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얘기하고요. 자원봉사를 포함하고 그 다음에 여가활동에 경로당, 노인복지관, 노인교실 이런 사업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노인의 돌봄에 대한 것들, 맞춤 돌봄 서비스라는 것, 그리고 지원을 위한 여러 가지 노인 보호라든지 학대 예방 또는 결식 우려 노인에 대한 것, 폐지 수집 노인 발굴 보호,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또 효사상에 대한 것들도 있습니다. 어버이날이라든지 노인의 날 행사, 경로 우대제, 나아가서 장사시설에 대한 이렇게 크게 일곱 가지 챕터로 노인보건사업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수혜자가 되는지 그 사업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첫 번째 가장 큰 사업 영역은 건강에 대한 보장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노인장기 요양보험, 즉 등급을 일에서 오 등급을 받으시면은 정부에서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지원하는 굉장히 나이 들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책인데요. 이 대상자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나아가서 육십오 세 미만이라고 한다면 노인성 질병을 가진 사람으로서 요양보호가 필요하신 분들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노인복지시설이라든지 재가복지라든지 치매안심센터, 치매검진, 치매치료관리비 지원사업 같은 것을 하는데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육십 세 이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국가 정책에 의해서는 노인 안전망이 중요하죠. 그러면은 특히 소득 기준으로 굉장히 절실한 도움이 필요하신 기초수급자라든지 또는 노인성 질병을 갖춘 사람들을 대상으로 혜택을 제공하게 되고요. 물론 육십 세 이상이라면 이용 비용의 전부를 수납받아 운영하는 시설, 예를 들어서 뭐 실버타운이나 이런 것들도 되겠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또 이러한 사업으로 보장이 되는 영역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것들이 지방 이양 사업이라고 해서, 즉 예산이 중앙에서 내려주겠지만 그것을 지방정부인 지자체에서 사업을 관리하는 것들로 방향성이 바뀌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영역으로는요, 소득 보장인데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입니다. 그리고 주거에 대한 것, 또 사회서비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대상은 육십 플러스를 대상으로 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소득 기준으로 기초수급이라든지 또는 어느 정도 정한 소득의 이하인 분들을 대상으로 육십오 세에 대한 이상에 대한 안전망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근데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라는 것을 보시면요. 육십오 세 이상 국민 기초생활 수급자 차상위 계층, 그리고 또는 여러 가지 기초연금 수급자 중에서 중복되지 않는 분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의 소득 기준으로 중위소득, 예를 들어서 백 분이라고 한다면 중위소득이 오십 등 정도가 되겠죠. 거기에 뭐 오십 퍼센트라든지 이렇게 계산을 함으로써 그 안에 있는 소득에 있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중심으로 일단 국가 정책이다 보니까 그 아래부터 안전망을 탄탄히 하는 쪽으로 가게 되고요. 사회서비스 영역이라는 것도 이제 그 위에 차상위 계층이나 그 위에 쪽 아주 경제적으로 부유하신 분들은 일부 제외가 되고요. 대부분의 그런 분들에 대해서 필요한 것에 맞춤 돌봄 서비스를 확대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여가복지시설로 정의된 경로당과 노인복지관은 육십오 세 이상, 육십 세 이상이 활동할 수 있는 영역으로서 지방 이양 사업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결식 우려에 대한 노인들, 또 우리가 좋아하는 어떠한 지하철이라든지 철도 이런 것의 우대제 이런 것들은 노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산을 살펴보면 이러한 방향성을 알 수 있습니다. 지방이양이지만 그래도 정부 정책, 특히 보건복지부의 노인정책관실의 주요 사업 예산 현황, 이것이 아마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에 실질적인 사업에 대한 비중을 알 수 있는 자료라고 보여집니다. 주요 사업을 보면 노인 장기요양보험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노인 일자리, 맞춤 돌봄, 치매 관리, 이런 순서로 그 다음에 노인단체, 요양시설, 장사시설 이것들이 거의 전체 예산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게 됩니다.
보게 조금 더
되면은 전체 예산은 여기서는 지금 노인복지과의 노인정책관실 기준입니다. 약 사조 사천억 정도가 됩니다. 그 중에서 장기요양보험이 이조 정도로서 전체 예산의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이는 전년 대비 약 십구 퍼센트 증가한 겁니다. 아무래도 노인의 수가 증가함에 따라 여기에 따른 예산이 늘어나는 것으로 보이고요. 두 번째로는 노인들의 소득 지원이라는 것, 기초수급자 또는 기초연금 이거 외에 일자리를 통해서 주는 그런 만족, 단지 돈 소득뿐만 아니라 또한, 또한 보람까지도 포함하는 삶의 활력을 주는 영역으로 각광받는 이 부분은 일조 사천억 정도가 예산이 되면서 삼십삼 퍼센트 전년 대비 여기도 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그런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현장에서는 수요, 일하고 싶은 어르신들은 많지만 거기에 대해서 공급하는 부분이 줄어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연령자 또는 정부 정책의 우선순위를 받으시는 분들, 돌봄이 더 필요하신 분들 중심으로 가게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더 민간적인, 더 확대적인 사업에 노력을 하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맞춤 돌봄이라는 것을 통해서 돌봄의 영역을 조금 대상을 넓히는 것, 나아가 치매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기 위한 것들이 약 한 이천억 정도 해서 예산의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전년도보다는 한 일 퍼센트 증가가 됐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노인 단체에 대한 지원이 약 칠백사십억 정도가 되고요. 요양시설은 어느 정도 건물을 줘야 되는데 여기도 약 한 육백이십억 정도를 투자를 합니다. 그런데 전체 방향은 민간에서 주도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년보다는, 전년도보다는 증가율이 오히려 줄어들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민간이라든지 특히 최근에 나타난 대기업이라든지 아니면은 기존에 탄탄하게 사업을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시설적인 확장을 하는 것을 기대를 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요. 복잡한 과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장사시설에 대해서도 약 오백억 정도를 투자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전년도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한 사조 사천억 정도가 바로 보건복지부의 노인정책관실의 주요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미래 노인 보건복지의 방향 다섯 가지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건강에 대한 것들이 많았죠. 이게 가장 예산이나 활동이 많은데 요양이라든지 돌봄, 치매, 시설 이런 것들이 됩니다. 이것들은 점차 예산이나 정책의 우선순위 때문에 기본적인 것들을 막는 것, 즉 아프신 분들을 돌보는 것에 집중이 되지만 그 정책의 방향성은 점차 예방하는 쪽으로 갈 것이고요. 일자리에서도 소득이 필요한 기초수급이라든지 기초연금이라든지 어느 정도 노인 이런 것들, 노인 일자리 이렇게 가지만 이것들은 점점 시니어의 비중이 초고령 사회가 되고 그 이상이 됐을 때 그때를 대비한다면 평생 현역으로 특히 생산 가능 인구에 대한 해법을 찾는 쪽으로 가는 방향이 펼쳐질 것으로 조심스럽게 생각이 되고요. 여가에 대해서는 경로당 보인 노인복지관 굉장히 큰 활력소가 되고 노인복지관의 경우에는 특히 이용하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너무 높지만 실제로 여기를 알고 이용하시는 분들의 비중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생활 밀착형으로 다양한 생활 중심, 커뮤니티 중심의 예를 들어서 예술 동아리라든지 아니면 체육 동아리라든지 뭐 도서관 중심이라든지 이러한 지역생활 커뮤니티 중심의 여가가 더욱더 펼쳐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주거인 경우에 여전히 최저 주거 기준에 미달하지 못하는 분들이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이것과 더불어 나이가 드시면서 어떠한 장애를 없애는 무장애 시설, 유니버설 디자인이 접목된, 예를 들어서 미끄럼이 방지가 된다든지 안전바를 설치한다든지 아주 기초적인 것에서 또 노후화된 주택을 리모델링 한다든지 그리고 노인의 주거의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실버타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방향성에서 더 나아가서 단순히 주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 인 가구가 늘어남에 따라 같이 어울려서 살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노인들끼리 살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요. 세대가 연합하거나 같은 취미를 갖거나 이러한 주거 공동체에 대한 방향성이 더욱더 잡혀갈 것이고요. 공공기관에서도 새로운 아파트에 있어서 이러한 시도를 하고 있고 또 지역에 따라서는 뭐 효, 효도 아파트 이런 식의 개념을 통해서 노인들에게 보다 쾌적하고 어떠한 삶의 질이 보장되는 그러한 주거시설을 제공하는 모델들이 더욱더 활성화될 텐데 단순히 주거의 문제를 뛰어나서 그 속에서 누구와 어떻게 무엇을 하며 보낼지에 대한 공동체적인 개념이 접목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식사에 있어서도 식사를 굶거나 식사를 제때 제공받지 못하거나 영양이 부족하다는, 즉 생존의 조건을 넘어서서 오히려 최근에 코로나에서 봤다시피 면역이 중요하고요. 더 나아가서 식사가 주는 즐거움, 함께하는 즐거움 이런 쪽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잠시 잊혀졌던 것을 다시 회복시키는 이런 방향성을 조심스럽게 기대해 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미래 보건복지의 미래는 건강을 예방하는 것, 그리고 노인이 노인이 아닌 평생 현역의 그 일의 정의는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당신이 즐거워하면서 이 사회에 도움이 되는 그런 평생 현역의 개념, 나아가서 지역사회 속에서 특히 삼십 분 이내 걸어다니면서 움직이면서 어울릴 수 있는 그러한 지역생활 공동체, 나아가서 주거에 대해서도 패러다임 shift가 되는 혼자서 외롭게 살아가는 집이 아니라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주거 형태가 고민이 될 것이고, 식사에 있어서도 단순히 생존을 벗어난 설레는 그러한 다시 면역체계를 만들고 어울리는 그런 식사, 이런 것들이 우리가 꿈꿔보는 미래의 복지, 노인 보건복지의 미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정부 정책으로는 제한된 예산 그리고 우선순위에 의해서 당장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특히 사회적 안전망을 잃-, 잃어가시는 그런 분들에게 정책의 우선순위가 집중돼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또한 이것에 대해서 시니어들도 만약 당신이 현금 흐름 측면에서 어느 정도 여유가 된다면 이러한 정책적인 방향성을 지지하고 오히려 함께 어울려 조금 부족한, 조금 도움이 필요한, 그래서 소외받지 않는, 그래서 노인이 행복한 그런 사회를 만들어 가는데 지지하고 응원하고 그 방향성을 같이 연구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